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아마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혹시 요즘 냉장고 문 앞에서 오늘은 뭘 해먹지? 하며 망설이신 적 있으시죠? 아니면 약국에서 약값 계산하면서 이번 달도 빠듯하네 하고 한숨 쉬신 적 있으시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동안 복지정책 연구소에서 일해온 박선영입니다. 올해 65세고요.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을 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지난주에 제 옆집에 사시는 72세 이모님이 갑자기 찾아오셨어요. 평소에 항상 걱정이 많아 보이셨는데 그날은 얼굴이 환하더라고요. 선영아, 나 이제 기초연금 지원 기준이 바뀌어서 더 받을 수 있게 됐어라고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그동안 소득 때문에 기초연금을 못 받으셨던 거더라고요. 그런데 올해부터 기준이 완화되면서 이제 받을 수 있게 되신 거예요. 이모님이 이제 장 보러 갈 때마다 계산기 두드릴 필요 없겠다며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매달 34만 원 정도 더 들어오게 되니까 정말 큰 도움이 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일이 이모님만의 이야기일까요? 전혀 아니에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정부에서 노인복지에 역사상 가장 많은 예산을 쏟아붓고 있거든요. 무려 24조 4천억 원이에요. 작년보다 1조 9천억 원 가까이 더 늘어난 거예요. 제가 복지 분야에서 30년을 일하면서 이런 변화는 처음 봐요. 예전에는 정책 하나 바뀌는데도 몇 년씩 걸렸는데 지금은 정말 빠르게 개선되고 있어요. 마치 댐이 터진 것처럼 좋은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가 뭘까요? 바로 일자리예요. 나이 들어서 무슨 일을 하겠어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지금 60세 이상을 위한 일자리가 110만 개도 넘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냥 시간 때우는 일이 아니라 진짜 의미 있는 일들이요. 예를 들어 제가 아는 68세 김종연님은 지금 복지관에서 어르신들 상담해주는 일을 하고 계세요. 평생 은행에서 일하셨던 경험을 살려서요. 한 달에 60만 원 넘게 받으시고 무엇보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보람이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이제는 일하다가 다치면 산업재해도 적용받을 수 있어요. 건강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이것도 많이 개선되고 있어요. 요양시설들이 이제 정말 까다로운 심사를 받게 돼요. 5년마다 재평가를 받아서 서비스가 나쁜 곳들은 문을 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은 곳들은 더 잘해야겠죠. 실제로 제가 지난달에 방문한 한 데이케어 센터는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좋아졌어요. 직원들이 친절하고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무엇보다 어르신들 표정이 밝더라고요.
예전보다 훨씬 세심하게 챙겨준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어요. 독거노인 수가 850만 명도 넘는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혼자 지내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분들을 위한 보호망이 촘촘하게 깔렸어요. 제가 아는 79세 할머니는 작년까지만 해도 누가 나 같은 늙은이를 신경 써주겠어 하며 체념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일주일에 3번씩 안부 전화가 오고 한 달에 3번은 직접 찾아와서 안부를 물어봐 주세요. 집에 응급호출기도 설치해서 급할 때 버튼만 누르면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더 신기한 건 스마트워치를 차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걸로 심장박동이나 혈압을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이상이 있으면 자동으로 병원에 연락이 간대요. 할머니가 요즘 젊은 사람들처럼 첨단 기계를 쓰게 될 줄 몰랐다며 웃으시더라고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한테도 희소식이 많아요. 생계비 지원 기준이 많이 완화됐거든요. 예전에는 자식이 있으면 거의 받기 힘들었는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어요. 자식들 소득을 보는 기준도 훨씬 관대해졌고요. 제가 상담했던 74세 할아버지는 아들이 있어서 그동안 생계비를 못 받으셨어요. 그런데 기준이 바뀌면서 이제 한 달에 180만 원 넘게 지원받을 수 있게 되셨어요. 이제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도 당당하게 살 수 있겠다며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여름철 더위 대책도 정말 좋아졌어요. 냉방비 지원도 늘리고 에어컨 사는 것도 도와주고 무더위에 피할 수 있는 곳도 많이 만들었어요. 작년 여름에 열사병으로 쓰러지신 분들 이야기 들으면 정말 안타까웠는데 이제는 그런 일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국가를 위해 애쓰신 참전용사분들을 위한 혜택도 대폭 늘어났어요. 제가 아는 82세 참전용사 할아버지는 그동안 전쟁 후유증으로 많이 힘들어 하셨는데 이제 전문 상담도 받으시고 치료비 지원도 늘어나서 많이 좋아지셨어요. 여러분, 이 모든 변화가 어디서 온 걸까요? 바로 여러분이 평생 이 나라를 위해 헌신해 오신 결과예요. 6.25 전쟁의 폐허에서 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자식들 교육시키시고 열심히 일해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셨잖아요. 이제 국가가 그 고마움을 갚을 때가 된 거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이 모든 좋은 혜택들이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여러분께 찾아오지는 않아요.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 해요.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어도 모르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신청하는지, 뭘 준비해야 하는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말이에요. 복잡한 행정 절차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앞으로 몇 년 동안의 계획도 정부에서 발표했어요. 2028년에는 기초연금을 40만 원까지 올리겠다는 계획도 있고 새로운 수당들도 생길 예정이고 의료비 지원도 더 늘어날 계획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30년 동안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지금만큼 희망적인 때는 없었어요. 정말 돈 걱정 덜하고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여러분이 바로 이 변화의 주인공이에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앞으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내용들을 잘 들어보세요. 놓치는 혜택이 하나도 없도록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다 나누어 드릴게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가요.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직접 받을 수 있는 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기초연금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2025년부터 기초연금이 인상됐어요. 개인당 최대 34만 2,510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되었거든요. 물론 부부의 경우 현재도 20% 정도 감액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수급액이 늘어나는 추세예요. 제가 며칠 전에 만난 69세 최 할아버지 말씀이 인상 깊었어요. 이번에 기준이 바뀌면서 우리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됐다고 부인분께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소득 때문에 받지 못하셨던 분들도 이제 기준이 완화되면서 받을 수 있게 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정부에서는 2028년까지 기초연금을 40만 원으로 올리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건 정말 희망적이죠. 게다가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도 많이 완화됐어요. 혼자 사시는 분은 월 228만 원, 부부는 월 364만 8천 원까지 소득이 있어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기초연금을 일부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늘어났어요. 국민연금을 받으신다고 해서 기초연금을 아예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알아보세요. 생각보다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일자리 문제예요. 나이 들어서 뭔 일을 하겠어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정말 좋은 일자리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특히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를 주목해 보세요.
월 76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어떤 일이냐고요? 예를 들어 초등학교에서 아이들 급식 지도를 해주시거나 도서관에서 책 정리하고 어르신들 컴퓨터 사용법 알려주시거나 복지관에서 상담 업무를 도와주시는 그런 일들이에요. 제가 아는 71세 김 할머니는 지금 어린이집에서 아이들하고 놀아주시는 일을 하고 계세요. 손주들하고 놀던 경험이 이렇게 도움이 될 줄 몰랐다며 웃으시더라고요. 아이들도 할머니를 정말 좋아하고 부모들도 우리 아이가 할머니 오시는 날만 기다린다고 하시네요. 공익형 일자리도 있어요. 이건 월 29만 원 정도 받으시는데 공원 청소나 교통정리, 학교 앞 안전지도 같은 일들이에요. 금액은 좀 적지만 몸을 움직이면서 사회에 도움도 되고 무엇보다 사람들과 만날 수 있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회서비스형과 공익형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아세요? 연간 500만 원 이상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가능하시면 사회서비스형에 도전해 보세요. 물론 경쟁이 좀 있지만 그동안의 경력이나 특기를 잘 어필하시면 충분히 가능해요. 그리고 정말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이제 노인 일자리도 고용보험에 가입이 돼요. 그러니까 일하시다가 혹시 다치시면 산업재해 보상도 받을 수 있어요. 예전에는 나이 들어서 일하다 다치면 그냥 내가 감수해야지 하고 생각하셨을 텐데 이제는 그럴 필요 없어요. 노인 일자리 신청은 보통 12월부터 시작되니까 미리 준비하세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냐고요? 그동안 하셨던 일들을 정리해 보시고 자격증이 있으시면 챙겨두시고 건강 상태도 점검해 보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활용 능력도 보니까 자녀분들께 미리 배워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 건강 관련 이야기를 해볼게요. 장기 요양 서비스 받고 계시거나 받을 예정이신 분들한테는 정말 큰 변화가 있어요. 올해 6월부터 요양기관들이 5년마다 재심사를 받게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서비스가 나쁜 요양원이나 데이케어 센터들은 문을 닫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한번 허가받으면 계속 운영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세 곳 중 한 곳은 기준에 못 미치면 퇴출될 거라고 해요. 그럼 남은 기관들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더 잘해야겠죠. 어르신들을 더 친절하게 모시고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만들고 시설도 깨끗하게 관리해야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요. 요양기관을 선택하실 때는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세요. 지정갱신 평가에서 좋은 등급을 받았는지, 직원들이 자주 바뀌지는 않는지, 면회할 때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지, 개인별 맞춤 돌봄 계획이 있는지 말이에요. 제가 최근에 방문한 한 요양원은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직원들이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취향까지 다 기억하고 계시고 어르신들 표정도 훨씬 밝아지셨어요.
예전보다 훨씬 세심하게 챙겨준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한 서비스도 정말 좋아졌어요. 독거노인 응급안전서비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이제 전국 850만 명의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24시간 보호하는 시스템이 만들어졌어요. 응급안전관리요원을 766만 명까지 늘려서 예전에는 한 사람이 60명을 담당했는데 이제는 12명만 담당해요. 그러니까 훨씬 더 세심하게 챙길 수 있게 된 거죠. 일주일에 3번 전화해서 안부 묻고 한 달에 3번은 직접 찾아가서 확인해요. 집에는 첨단 장비들도 설치해줘요. 화재 감지기, 활동 감지기, 응급호출기를 24시간 모니터링해서 뭔가 이상이 있으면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워치로 심박수랑 혈압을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이상이 있으면 즉시 의료진과 연결해줘요. 제가 아는 77세조 할머니는 이제 혼자 있어도 무섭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며칠 전에는 가슴이 답답해서 응급 버튼을 눌렀는데 10분도 안 되어서 응급팀이 와서 병원으로 모셔다 드렸대요. 다행히 큰일은 아니었지만 혼자였으면 큰일 날 뻔했다며 정말 고마워하시더라고요. 돌봄 서비스 시간도 늘어났어요. 기존에는 월 12시간이었는데 이제는 20시간까지 확대됐어요. 청소, 세탁, 장보기, 식사 준비 같은 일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혼자 하기 힘든 일들을 전문가가 와서 도와주니까 정말 큰 도움이 되죠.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지원도 대폭 늘어났어요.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준이 많이 완화됐거든요. 1인 가구 기준으로 월 195만 원 정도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특히 부양 의무자 기준이 크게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자녀 소득의 25%를 받는데 이제는 10%만 봐요. 그러니까 자녀가 있어도 훨씬 쉽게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의료급여도 개선됐어요. 본인 부담금 지원이 월 6,000원에서 12,000원으로 늘어났고 주거급여도 올랐어요. 서울에 혼자 사시는 분은 월 35만 4천원 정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에너지 바우처도 연 22만 8천원으로 늘어났어요. 전기요금, 가스요금 부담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여름철 더위 걱정도 이제 덜 하셔도 돼요. 냉방비 지원을 연 18만 원으로 늘렸거든요. 게다가 에어컨 구입비도 최대 60만 원까지 지원해줘요. 폭염주의보가 발령되면 자동으로 안전문자를 보내주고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쿨링센터도 3,500개로 늘렸어요. 24시간 운영하는 쿨링센터도 500개나 있어서 밤에도 너무 더우시면 언제든지 가서 쉬실 수 있어요. 열사병이나 탈수증 같은 폭염 관련 질병으로 병원에 가시면 치료비를 정부에서 전액 지원해줘요.
국가를 위해 애쓰신 참전용사분들을 위한 혜택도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참전용사 명예수당이 42만원, 보훈보상금은 월 368만원까지 나와요. 진료받을 수 있는 병원도 840개로 늘어났고요. 특히 전쟁 트라우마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전국 17개 지역에 심리상담센터를 만들었어요. 60년 넘게 가슴에 묻어두셨던 아픔들을 전문 상담사와 함께 치유할 수 있게 된 거예요. 히어로즈 패밀리라고 해서 참전용사 자녀와 손자녀까지 교육비, 의료비, 취업 지원을 확대했어요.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의 후손들까지 챙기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모든 혜택들이 2028년까지 단계적으로 더 확대될 예정이에요. 60세부터 64세까지 받는 장년수당도 연 120만원씩 새로 생길 계획이고, 간병비도 2027년부터 건강보험에서 70% 지원해준다고 해요. 커뮤니티 케어라고 해서 집에서도 병원 수준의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도 시작될 예정이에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이 모든 혜택들을 받으려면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어도 모르면 소용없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어떠세요? 처음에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우셨던 분들도 이제 조금은 마음이 바뀌셨을 것 같아요. 정말 우리나라가 많이 달라지고 있거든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30년 넘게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좋은 정책들이 나와도 실제로는 별로 달라지지 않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예산 규모부터가 완전히 달라요. 24조 4천억 원이라는 숫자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아직도 나 같은 사람이 뭘 받겠어 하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런 생각 이제 그만하세요. 여러분은 이 나라를 일으켜 세운 주역들이에요. 전쟁의 폐허에서 맨손으로 시작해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분들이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 우리 할머니가 그러셨어요. 우리 때는 나라가 가난해서 우리가 나라를 도와야 했는데 이제는 나라가 우리를 도와줄 때가 됐구나라고 말이에요. 정말 그 시대가 온 것 같아요. 기초연금만 봐도 그래요. 개인당 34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고 정부에서는 2028년까지 40만 원으로 올리겠다는 계획도 발표했어요. 이게 단순히 용돈 수준이 아니에요. 한 달 생활비에 보탬이 되는 수준이죠. 게다가 일자리까지 하시면 월 100만 원도 넘게 벌어들일 수 있어요. 노인 일자리도 정말 의미 있는 변화예요. 예전에는 나이 들어서 뭔 일을 하겠어, 젊은 사람들도 일자리 없는데 하고 포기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겼어요. 오랜 인생 경험과 지혜가 필요한 일들 말이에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일자리를 시작하신 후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신 분들이 많아요. 표정도 밝아지시고 걸음걸이도 빨라지시고 무엇보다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갖게 되시더라고요. 돈보다 더 큰 게 바로 이런 보람이죠. 건강관리 시스템도 정말 혁신적으로 바뀌었어요. 장기요양기관들의 서비스 품질이 좋아지는 건 물론이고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한 24시간 보호망까지 생겼으니까요. 이제 혼자 있다가 쓰러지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은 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특히 스마트워치로 건강 상태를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은 정말 놀라워요. 제가 처음 들었을 때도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작동하고 있어요. 미래가 이미 와 있는 거죠. 경제적 지원도 예전과는 차원이 달라요. 생계급여 기준이 완화되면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고 부양 의무자 기준도 대폭 줄여서 자녀가 있어도 지원받기 쉬워졌어요. 자식들한테 짐이 되기 싫어서 하며 참고 계셨던 분들도 이제 당당하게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여름철 더위 대책도 정말 세심하게 준비됐어요. 냉방비 지원, 에어컨 구입비 지원, 쿨링센터 확충까지 폭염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노력들이 눈에 보여요. 작년 여름에 더위로 고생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올해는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참전용사분들을 위한 혜택도 대폭 강화됐어요. 단순히 금전적 지원뿐만 아니라 정신적 치유까지 포함해서 말이에요. 60년 넘게 가슴에 묻어두셨던 상처들을 이제 전문가와 함께 치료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몇 년간 더 많은 변화가 기다리고 있어요. 2028년까지의 로드맵이 이미 정부에서 발표됐거든요. 장년수당도 새로 생길 계획이고 간병비 지원도 시작될 예정이고 커뮤니티 케어 서비스도 확대될 계획이에요. 정말 노후 걱정 덜하고 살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건 이 모든 혜택들을 받으려면 여러분이 직접 나서셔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어도 신청하지 않으면 소용없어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꼭 알려주세요. 혼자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정보들이거든요. 이웃 어르신들과도 함께 나누시면서 모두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제가 30년 넘게 이 일을 하면서 확신하는 건 지금이 정말 희망적인 시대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동안 힘들게 버텨오신 보람이 있는 시대가 드디어 온 거예요.
이제 돈 걱정, 건강 걱정 조금은 덜 하시면서 여유롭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국가가, 사회가, 그리고 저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응원하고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찾아가세요. 다음 편에서는 정말 실용적인 내용들로 찾아뵐게요. 기초연금 신청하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노인 일자리 지원 요령, 각종 서비스 신청 절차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놓치시면 정말 아까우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꼭 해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욱 좋고요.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것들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돼요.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여러분을 위한 시간이에요. 그동안 가족을 위해, 나라를 위해 희생해 오셨으니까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살아가세요. 당당하게 행복하게 말이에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오늘 들으신 내용들 주변 분들과도 많이 나누어 주세요. 감사합니다.